아, 이 노래는 복숭아 아닙니까? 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복숭아입니다.
복숭아. <laughs> 여름 하면은 생각나는 과일.
지금
수박도 있겠지만.
저는 복숭아.
아, 복숭아요?
저는 무조건 복숭아인데 복숭아가 이제 좀 시작이 됐잖아요. 근데 좀 한 6월 말부터 복숭아 드시는 분은 많은데 지금 드시는 복숭아가 좀 이제 딱딱한 복숭아, 약간 천도 복숭아 이런 복숭아가 있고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제가 좋아하는 약간 말랑말랑한 복숭아.
네. 네. 딱딱한 복숭아. 말랑말랑한 그 즙이 아주 가득한.
아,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
저 충주에 복숭아 어머님 아버님이 계시거든요.
네.
복숭아 재배하시는.
네.
근데 알려주셨는데 이 복숭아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안 된대요.
아, 그럼 어떻게 해요?
그냥 실온에 딱 놔뒀다가 그래야 먹어줘야 그 즙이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다고.
놔뒀다가, 아, 더 달고.
우리는 막 시원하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.
오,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.
근데 그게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
야, 그렇구나.
네.
아유, 얼른 복숭아 먹고 싶네요.
<laughs> 또 복숭아 수확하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생각 많이 나네요. 자, 노래 이어갑니다. 박성연이에요.
복숭아.
먼저 갈까 말까 내게 올까 말까 밀당하지는 말아요. 준비돼 있어요. 참한 여자예요. 1등 신부감이에요. 살짝 알려줘요. 힌트 좀 주세요. 평생을 사랑할래 님아. 올 건지 말 건지 얼른 알려줘요.